반갑습니다. 삼 장에 와서 다시 니느웨의 멸망을 예고합니다. 먼저 니느웨의 멸망, 앗수르가 멸망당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단어는 화로다입니다. 이 단어는 마치 장례식에서 아이고라는 곡하는 소리와도 같은 뜻입니다. 멸망당할 니느웨는 피의 도성입니다. 사륙이 가득합니다. 시체가 산더미처럼 쌓이고 사람들이 시체에 걸려 넘어질 정도입니다. 그러므로 삼 장 일 절은 아이고 피의 도성이여 원망과 탄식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남긴 기록들이 있다고 하죠. 그중 일부 내용입니다. 유다의 도시 라기스를 점령한 기록물 중에 이런 표현들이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을 산채로 사로잡은 후 불로 태워 죽였다. 그들의 많은 재물들을 가져왔다. 그 성 앞에 기둥을 세우고 칠백 명을 성문 앞에서 목을 베어 죽였다. 그들의 젊은 자들을 불덩이로 만들었다. 이집트를 점령한 후의 기록물에서도 잔인성은 드러납니다. 그들은 그들의 시체들을 나무에 매달았고 그들의 피부를 벗겨 그 성들의 벽을 덮었다. 그뿐만 아니라 시체들을 잘게 만들어서 짐승과 새와 물고기 밥으로도 주었다고 하니 피의 도성이 그냥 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 절 삼 절이 앗수르가 다른 나라를 쳐들어간 표현인지 아니면 앗수르가 침략을 당하는 표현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어느 쪽인들 사실입니다. 기마병들이 쳐들어온다. 그들의 칼이 번쩍이며 그들의 창이 번뜩인다. 시체가 마치 산처럼 쌓여있어 셀 수조차 없다. 사람들이 시체에 걸려 넘어진다. 이것은 앗수르가 침탈을 했던 모습이자 앗수르가 침탈을 당하는 모습이기도 할 것입니다. 앗수르의 종교적인 면에서도 심판받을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성은 창녀 같았다. 한껏 멋을 부렸고 마술을 좋아했다. 음란한 짓으로 나라들을 깨웠고 마술로 민족들을 유혹했다. 전쟁의 승리를 종교적 승리와 우월감으로 가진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한 앗수르입니다. 이런 피해 도성 앗수르에 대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앗수르를 부끄러운 곳으로, 조롱거리로 비웃도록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폐허가 되게 하고 위로할 자가 없도록 만들겠다고 하십니다. 앗수르가 정복한 노아몬, 테베와 니느웨를 비교합니다.
테베는 나일강에 둘러싸인 천혜의 요새와도 같았습니다. 강이 곧 방벽이며 강물이 곧 성벽이었습니다. 자연을 잘 이용한 요새였습니다. 거기다가 에디오피아와 이집트와 북과 리비아가 데베를 도왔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연적 요새와 국제적 도움에도 불구하고 테베도 앗수르에 의해 정복되었습니다. 테베의 백성은 포로로 끌려갔고 어린아이들이 내동댕이 쳐졌고 제비뽑기에 걸린 귀족들은 종이 되어 끌려가고 지도자들은 모두 사슬에 묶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앗수르가 자랑스럽게 여겼던 테베의 정복전쟁 이야기가 이제는 앗수르가 당하는 그림이 될 것입니다. 니느웨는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고 도망다니고 숨고 할 것입니다. 잘 익은 무화과나무 열매가 쉽게 떨어지듯이 그렇게 니느웨는 쉽게 무너질 것입니다. 앗수르 군인들은 힘없는 상태이고 성문은 모두 활짝 열려있고 성문 빗장은 불에 타버렸습니다. 앗수르를 메뚜기에 비유하여 멸망을 예고합니다. 침략당하기 전에 준비하라고 경고합니다. 적들에게 둘러싸이기 전에 물을 길어두어라. 요새를 굳건히 해두어라. 진흙을 이겨 벽돌을 만들어 성벽을 수리하여라. 그렇게 해도 결국 메뚜기들이 작물을 먹어치우듯이 그곳에서 불이 너를 삼킬 것이다. 칼이 너를 죽일 것이다. 네가 상인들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그들이 메뚜기 떼처럼 땅을 황폐하게 하고 날아가 버릴 것이다. 네 수비대와 관리들도 차가운 날에 담장 위에 날아와 앉는 메뚜기 떼 같다. 그들은 해가 떠오르면 날아가 버리는 메뚜기 떼같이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사라져 버린다. 앗수르의 수비대와 관리들도 한순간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제 니느웨는, 앗수르는 모든 것이 끝난 상태입니다. 마치 잠들어버린 상태입니다. 아시리아의 왕아, 네 통치자들이 잠들었고 네 귀족들이 잠에 빠져있다. 네 백성이 이 산 저 산으로 흩어졌으나 아무도 불러 모을 사람이 없다. 국가의 삼 요소가 주권, 영토, 국민이라고 하는데 앗수르는 이제 사라져버린 것이죠. 아무도 네 상처를 고치지 못한다. 네 부상은 치명적이다. 다시는 일어날 수 없는 회생불능의 상태가 니느웨입니다. 그런데 이런 앗수르의 멸망의 소식을 듣는 사람마다 손뼉을 칩니다. 앗수르가 망하고 사라졌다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손뼉을 칩니다. 기뻐합니다. 앗수르가 망한 것이 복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계속된 너의 잔인함을 겪지 않은 자가 누가 있겠는가?
앗수르가 너무 잔인했기 때문에 그 잔인한 앗수르가 망했다니 박수를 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앗수르는 다른 나라, 다른 민족들을 침략하여 자신들의 영토를 확장시켰고 부를 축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피와 피눈물을 요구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삼 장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하면 언젠가 자신의 눈에도 피눈물이 흐르게 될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내가 망하고 내가 죽고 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자리하지 않도록 살아야 하겠습니다. 나를 피하려 하고 나를 가까이 하지 않으려는 사람으로 살지 않아야 하겠다 생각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항구도시 욥바에 다비다 또는 도르가라는 여제자가 있는데 선행과 구제하는 일을 엄청 많이 했던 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분이 죽은 후 욥바의 모든 과부가 울면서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어 입혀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입니다. 도르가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며 그가 살아생전 자신들을 위해 돕고 친절을 베풀고 필요를 채워주었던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도 종말에 양과 염소를 분리하는 비유가 나옵니다. 작은 소자를 어떻게 대접했는가 하는 것이 곧 주님을 섬긴 것입니다. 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 되고 헐벗고 병들고 옥에 갇힌 곧 빈곤과 가난과 고통 중에 있는 소자를 어떻게 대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자기의 애적 삶을 살다가 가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과 친절을 베풀고 불쌍히 여기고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려움을 겪고 힘든 일을 당할 때, 병들고 죽어갈 때 안타까워하고 이별을 슬퍼할 수 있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서로에게 좋은 추억으로 감사로 기쁨으로 자리하도록 살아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